박무익 행복청장이 어린이박물관 건설 현장을 찾아 박물관 조성 현황과 안전관리 실태를 점검했습니다. 세종 국립박물관단지의 첫 시작인 어린이박물관은 내년 십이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천안시청 좌식 배구단이 지난 이십오일 치러진 전국장애인체육대회 결승전에서 인천 배구단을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꺾으며 장애인체전 칠 연패를 달성했습니다. 세종시 아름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아름상인봉사단으로부터 후원받은 떡볶이 밀키트와 치킨, 빵 등을 포장한 일명 투-고 박스를 주변의 어려운 이웃 이십 가정에 전달했습니다. 천안시 청소년참여위원회 등 지역 청소년들이 주도하는 기후위기 일만 명 동의투표 캠페인이 오는 십삼 일까지 진행됩니다.